사랑의 주님, 이 새벽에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교회에 모여서 함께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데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어서 말씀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말씀이 나의 진리가 되고 나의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그런 말씀으로 나에게 다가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9장 28절에서 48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28절에서 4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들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나귀 새끼를 타신 왕입니다. 열무나의 비유를 마치신 후 예수님께서는 마침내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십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의 본격적인 고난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본문의 내용은 고난주간 중 첫째 날의 기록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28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 제자 중 둘을 보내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30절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라 하시매. 제자들에게 맞은편 마을에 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 이 한마디만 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보내셔요. 그렇게 보냄을 받은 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32절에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건너편 마을로 갔더니 나귀 새끼를 보게 된 것이죠. 33절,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나귀 새끼의 주인들이 왜 나귀를 푸느냐 물었어요. 근데 제자들은 다른 얘기 안 하고 주께서 쓰시겠다고 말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모든 상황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어느 하나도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 그대로 다 이루어지고 성취됩니다. 우리가 약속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말씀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순종할 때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서 주가 쓰시겠다는 말씀에서 주는 만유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진정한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주님이 주도하는 삶에 나를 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자꾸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내 계획, 내 방법을 앞세웁니다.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께 묻는 시간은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을 할 것인지 정해놓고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식으로 물었던 것 같아요. 요즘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공부를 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었어요. 처음부터 내가 이렇게 물어봐야겠다. 주님께서 지금 내 삶 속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하시는 일에 우리를 초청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하시는 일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우리를 동참시켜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말로는 주님의 일에 동참하는 거라고 했지만 나의 일에 주님께서 참여해 달라는 식으로 기도했음을 깨닫게 하셨어요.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사역했음을 보게 하셨어요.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매순간 하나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말씀하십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 주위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일에 나를 초청하십니다. 때론 나의 삶의 방식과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갈등합니다. 제자들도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계산하고 따졌으면 예수님 못하겠는데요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에 순종했을 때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방식과 안 맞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조정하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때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초청하는 일에 순종으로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초청하는 일은 사랑으로 하는 일입니다. 내 생각과 내 계산과 내 방법으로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일에만 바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순간순간 알려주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초청에 응했고 순종했을 때에 하나님의 일이 성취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삶과 사역이 주인 되신 주님을 인정하고 따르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경험을 한 제자들은 나귀 새끼를 끌고 예수님 앞으로 옵니다. 제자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님을 태웁니다. 35절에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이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길마다 겉옷을 펼쳐 놓았다는 것입니다. 즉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경의를 표한 것입니다. 물론 이들이 바라는 왕은 로마의 압제로 고통당하는 백성들을 해방시켜줄 왕을 바랬습니다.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왕이길 기대했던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초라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셨어요. 세상 왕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뽐내기 위해서 홍마나 백마를 타고 입성했습니다.
그것이 왕에게 맞는 대우였어요. 근데 예수님은 가장 높으신 왕이십니다. 가장 높으신 왕이심에도 대우받기를 거절하셨습니다. 충분히 자신이 원하는 대로 정말 자신의 왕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자신을 꾸밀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초라한 모습으로 예수님은 나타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 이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의 겸손을 볼 수 있습니다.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까지 겸손히 그 길을 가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사람들 앞에 나타나셨어요. 근데 사람들의 반응은 그 예수님의 초라한 모습을 보면서 약간의 실망은 했을지 모르지만, 그럴지라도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봤을 때 큰 일을 행하실 수 있으리라 기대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큰 소리로 환영하고 찬양했습니다. 37절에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왕의 입성을 지켜보면서 찬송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정치적 메시아를 기대하며 찬양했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그 마음에 자신들의 그런 욕심을 채우기 위해 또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자신들을 해방할 왕을 기대하며 찬양했지만 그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의 왕되심을 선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어떠한 모양으로든 지금 이 상황 가운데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무리들이 있었던 거죠. 예수님이 막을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찬양을 받으셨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39절에 보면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찬양하는 제자들을 책망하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고 하십니다. 사람이 찬양하지 않으면 돌들로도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사실을 찬양하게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돌들로도 찬양하게 만드시는 것처럼 피조물된 인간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은 남녀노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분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 찬양이 넘치길 소망합니다. 집에 있을 때에나 또 운전을 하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또 길을 걸으면서도 주님을 생각하면서 작은 소리라도 흥얼거리면서 찬양할 수 있습니다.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는 마음으로 입술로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쁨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41절에서 44절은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시는 예수님이 나옵니다. 41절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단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장차 예루살렘에 일어날 일을 다 아셨어요. 메시아를 거부한 예루살렘이 대가를 치를 날이 있다는 것을 미리 다 알고 계셨어요. 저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그래서 성을 보시고 우십니다. 예수님이 우셨다는 것은 소리내어 통곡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기다려야 하니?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야 하냐? 이제 주님 앞으로 돌아오라. 그 간절함이 예수님의 눈물 속에 있지 않을까요?
예수님의 통곡을 생각하면서 오늘날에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면 무엇을 보고 통곡하실까요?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을 참되게 믿지 않는 자들을 보고 통곡하지 않으실까요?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거룩한 열매를 맺으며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성도들이 세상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사는 모습을 보고 통곡하지 않으실까요? 아마도 예수님께서 눈물 흘리실 일이 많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통곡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여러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예배가 무너지고 교회를 떠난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통곡해야 하지 않을까요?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통곡해야 하지 않을까요? 교회 안에 사랑 없음을 보고 통곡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 시간 우리는 무엇을 보고 눈물을 흘려야 할까? 무엇을 보고 통곡해야 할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45절에서 48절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시고 말씀을 가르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고난주간 중 둘째 날에 되어진 일입니다. 45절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환전하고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십니다. 이 당시 예배하러 오는 자들의 편의를 위해 환전하고 재물을 팔았어요. 처음 취지는 좋은 의도로 시작했지만 점점 그 의도보다는 종교 지도자들이 돈벌이 수단이 되고 말았어요. 순수하게 주님을 예배하기 위한 목적으로 장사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는 수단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보고만 계실 수 없었어요. 성전의 본질을 점점 왜곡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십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46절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주님은 그런 불순한 목적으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하십니다.
예수님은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다른 일보다 기도가 우선하길 원하십니다. 살아있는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기도하는 성도가 많은 교회입니다. 주님의 바람대로 기도하는 성도, 기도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47절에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음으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예수님은 날마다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그동안 잘못 알고 있었던 성전의 의미를 바로 잡으며 참된 복음을 가르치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진리의 말씀을 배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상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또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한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할까? 또 일상 가운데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맺고 사는 것이 무엇일까? 그러한 것들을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고 또 순종함을 통해서 삶 속에서 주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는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집입니다. 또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교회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교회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바른 신앙관을 품고 참된 믿음의 길을 걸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을 늘 주관하여 주시어 주님이 주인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신앙적으로 바른 가치관을 세우게 하시고 주님이 꿈꾸는 교회를 세운 일에 하나 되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교회의 본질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서 영적으로 살아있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시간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하셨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기도 응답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